자, 이번에는 커버 타입의 부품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만들기 버튼을 클릭해서 새로운 부품 환경을 자, 이렇게 열어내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원점 항목을 확장해서 엑스와이 평면에 스케치를 작성을 합니다. 자, 선 명령을 이용해서 전체 길이에 해당하는 자, 이렇게 선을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선을 선택해서 자, 중심선으로 바꿉니다. 그리고 나서 일치 구속 조건을 클릭한 다음에 중심선, 중심점과 이 선의 중간점을 클릭해서 자, 이렇게 일치시켜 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선 명령을 이용해서 자, 우리가 이 프로파일을 그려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도면을 보고 자, 이렇게 대략적인 프로파일을 자, 그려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성이 끝났으면은 자, 수직 구속 조건을 이용해서 이 끝점들과 이 끝점들을 딱 맞춰주고, 그 다음에 먼저 자, 전체 치수에 해당하는 자, 치수를 먼저 줘나갑니다. 그 다음에 자, 가장 작은 치수 타입으로 먼저 천천히 작성을 해보도록 하죠. 여기는 삼이고, 그 다음에 여기도 삼 밀리미터, 그 다음에 자, 여기는 사십, 여기는 십, 여기는 사 밀리미터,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좌우로 이제 길이가 똑같으니까 자, 동일 구속 조건을 이용해서 두 개의 선의 길이를 똑같이 맞춰버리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자, 도면을 보아하니 여기에 중심점이 오 밀리미터라서 이런 방법을 쓰면 됩니다. 수직 구속 조건을 이용해서 여기에 중간점과 여기에 중간점을 이렇게 맞춰주고 나서 자, 그 다음에 음, 여기다가 자, 이십육 점 오 파이라고 자, 이렇게 주어주도록 하죠. 그리고 동일선상 구속 조건으로 이 선과 이 선을 클릭해서 자, 같은 선상에 자, 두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치수 명령으로 여기와 여기에 자, 각도 치수를 자, 십사 도라고 이렇게 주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자, 삼십팔 파이라고 자, 지름 치수를 줘가지고 완전 구속을 시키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됐으면 쓰리디 모형 탭에 가서 회전 명령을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프로파일도 하나이고 중심선도 하나이기 때문에 자동 인식이 돼서 확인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커버 모양의 회전체가 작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다가 구멍을 뚫어서 원형 패턴 타입의 구멍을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자, 이 면을 선택해서 스케치 작성을 클릭한 다음, 자, 원의 피씨디에 해당하는 피씨디에 해당하는 자, 원을 작성하도록 합니다. 점을 하나 여기다 작성을 하고, 수직 구속 조건으로 자, 원점과 이 점을 클릭해서 자, 여기를 일치시켜 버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쓰리디 모형 탭에 가서 자, 구멍 명령을 클릭한 다음에 자, 여기에다가 카운터 bore 구멍을 뚫어 보도록 합니다. 타입을 counter bore로 바꾼 다음에 자, 여기서 타입을 어떻게 하냐면은 단순 구멍이 아니라 틈새 구멍을 합시다. 틈새 구멍으로 하면 뭐가 되게 되냐면은 각각의 규격에 맞게 구멍을, 예를 들어서 체결용 구멍이라고 했을 때 자, 표준이 자, 아이에스오나 지스이고 조임수의 유형이 socket head cap, 그러니까 어, 렌치, 우리가 일명 렌치 볼트라고 부르는 자, 이런 볼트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몇 밀리짜리가 들어가느냐, 오 밀리미터짜리가 들어간다. 자, 이런 표준을 냈을 때 이렇게 자동적으로 이렇게 counter bore의 직경이 결정이 되게 됩니다. 이 상태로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자, 이렇게 counter bore가 이렇게 작성이 되게 되죠. 그럼 이제 자, 패턴 탭에 가서 원형 패턴을 클릭합니다. 카운터 구멍 feature를 선택하고 자, 회전할 회전축을 클릭한 다음에 자, 이 모서리를 선택해서 삼백육십 도에 대해서 개수를 네 개로 바꾼 다음에 자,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음, 자, 마지막으로 자, 못깎기를 한 다음에 자, 마무리, 모따기와 못깎기를 한 다음에 마무리를 지어 보도록 하죠. 모따기 명령을 클릭한 다음 거리를 일 밀리미터로 하고 모서리는 자, 여기를 모따기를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못깎기 명령으로 반지름을 자, 이로 한 다음에 자, 여기 있는 모서리와 그리고 여기 있는 모서리를 선택해서 확인 버튼을 눌러서 자, 모따기를 완료를 하게 됩니다. 자, 이상으로 자, 커버 타입 부품의 작성을 완료를 했습니다.